물리학 1 평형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압력입니다. 평형에 압력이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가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식에 따르면 RTLNK는 마이너스 델타 RG0였어요. 그래서 이 델타 RG0는 표준 압력 1바에서 정의된 식이겠죠. 여기 표준 상태에 표시가 있으니까. 그래서 K 값은 온도에만 관련이 있어요. 여기 RT에 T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압력과 무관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K 값 자체는 압력과 무관하지만 평형에서의 조성이 어떻게 되느냐, 그거는 또 압력에 따라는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을 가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반응용기, 계가 되겠죠. 여기에 비활성 기체를 넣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perfect gas라고 가정을 한다면 반응기체의 부분 압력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perfect gas에서 부분 압력은 그 A 기체가 있다면 그 A 기체가 단독으로 용기에 있을 때 나타나게 되는 압력이기 때문에 다른 기체가 존재하더라도 영향을 안 받아요. 그래서 1번 방식으로 압력을 가해준다면 부분 압력도 변하지 않고 평형의 조성도 바뀌지 않을 거예요. 뭐 K도 안 바뀐다 라고 위에서 말했지만 한 번 더 알 수 있게 되겠죠. 두 번째 방법은 압축기로 압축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기체 전체 부피를 줄이는 거죠. 그러면 부분 압력이 변하게 되겠죠. 그런데 전체 기체가 줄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줄은 거기 때문에 비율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K는 일정하게 되겠죠. 그래서 예시를 한번 가져왔는데 A에서 2B로 가는 반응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때의 경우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에 따르면 평형상수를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체를 압축해도 K는 일정하다라고 방금 전까지 학습했죠. 그래서 만약에 압축기로 압축하는 경우에 기체를 압축하면 부분 압력은 변하게 될 거예요. 근데 비율은 일정하게 되는 거죠. 즉 K가 일정하기 위해선 부분 압력 PA, PB가 변하는데 K는 일정함으로 PB 제곱의 변화량과 PA의 변화량은 동일해야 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압력을 가해줘서 부분 압력이 변했다고 해봅시다. 밑에처럼 변했어요. PB가 PB 더하기 DPB가 됐고 PA가 PA 더하기 DPA가 됐어요. 이 식의 K 값이 일정하게 되려면 B가 줄어들고 A가 더 늘어나야 할 거예요. 왜냐면 위에 있는 분자에는 제곱이 달려 있으니까. 그래서 압력 상승 시에는 이 B가 A로 되는 역반응이 잘 일어나게 돼서 A가 증가하고 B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형 상태의 조성이 바뀌게 돼요. K 값은 일정한데. 그래서 이 현상에 대해 좀 더 자세히 학습해 봅시다.
르 샤틀리에 원리가 있어요. 이 원리가 뭐냐면 평형에 있는 계가 교란을 받게 되면 위에 있는 경우에서 압력을 준 거죠. 이 압력이 준 효과, 교란 효과를 최소화시키려는 반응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언급한 A와 EB 이 반응에서 압력을 가해주면 압력을 줄이려는 변화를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반응, EB에서 A로 가는 역반응으로 기체 속 분자수를 줄이려 하겠죠. 이 현상에 대해 식으로 한번 자세히 알아봅시다. 반응을 가져왔습니다. 초기 몰수가 A만 있는 상태라고 해봅시다. A가 N몰이 있고 B가 0몰이 있어요. 평형에서의 반응한 정도를 알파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알파 N만큼 감소하고 B는 이 알파 N만큼 증가하게 될 거죠. 그래서 평형 상태에서의 몰수 분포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평형 상태의 몰 분율을 구해보면 XA는 전체 몰수분의 A의 몰수에서 1 더하기 알파분의 1 마이너스 알파가 되고요. XB도 비슷하게 전체 몰수분의 B의 몰수에서 1 더하기 알파분의 2 알파가 될 거예요. 평형상수에 대해서 알아보면 평형상수 K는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전체합 P를 가지고 나타나게 되면 PB는 XB 곱하기 P가 될 거고 PA는 XA 곱하기 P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식이 될 거고 위에서 구한 몰 분율에 대한 식을 이용해서 알파와 P에 대한 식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평형상수 K에 대한 식이죠. 그럼 이 식을 알파에 대해서 정리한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죠? K 자체는 압력에 무관합니다. 그런데 이 알파에 대한 식을 보면 안에 압력 P가 들어있죠. 그래서 AB의 물질량은 압력에 의존한다라고 식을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왜 물질량이 압력에 의존하냐면 알파 자체가 평형에서의 반응 정도이기 때문에 압력이 달라지면 이 반응 정도도 달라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질량이 달라지게 되겠죠, 평형에서. 그래서 압력이 증가하면 알파 자체는 내려오게 될 거고 알파가 내려가면 반응 정도가 낮아지니까 A가 증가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식으로 알아봤습니다. 르 샤틀리에 법칙과 잘 맞아떨어지게 되죠. 이상입니다.